안녕하세요. 팀 좋은소리입니다. 오늘은 카니발 하이브리드의 신차 검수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함께 보시죠. 이번 카니발의 경우 리프트 위로 올려서 하부 곳곳을 점검하는 리프팅 하체 검수부터 진행되었습니다. 현기차 검수에서 늘 발견되는 undercover 조립 불량 외 누유 누수도 전혀 없고 조립 상태 역시 양호하더군요. 스크래치에 취약한 블랙 유광 휠 역시 말끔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었죠. 하체 점검은 기분 좋게 마무리되었고 다음 검수를 위해 리프트에서 내려지고 있는 카니발 하이브리드입니다. 이제부터 본격적인 내외장 검수를 비롯해 차량 시스템 진단, 기능 체크, 열적외선 온도 및 도막 측정 등의 신차 검수 공정들을 차례대로 진행하게 되죠. 차량 컬러와 옵션 등이 정확히 적용되었는지부터 확인해 드려야겠죠. 누적 마일리지는 5km고요. 타이어는 24년 20주차에 생산된 제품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국산차답게 차량 진단기를 이용한 시스템 스캔에선 별다른 특이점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늘 그렇듯 문제는 도장 검수에서 나타납니다. 멀리서도 이상한 점이 확연히 느껴집니다. 가까이서 보면 정말 금방 출고된 신차가 맞는가 할 정도의 도장 데미지가 확인되었죠. 홀로그램과 스크래치가 뒤섞여 있는데 와, 이건 정말 인수 거부 확률 100%다 라는 생각이 절로 들더군요. 도장 손상은 뒷도어부터 리어 휀다 일부까지 확인되었는데요. 인수 여부 관련 섣부른 판단은 금물이니 일단 도장 관련 차주님께 보고해드릴 충분한 사진 및 영상 자료부터 확보 후 다음 검수를 이어나가기로 합니다.
다행히 객관적 재도장 판단을 위한 도장 두께 측정에서는 별다른 문제점이 나타나지 않았고요. 카니발에 탑재된 각종 기능과 옵션 장비들 역시 별다른 오류나 불량 없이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더군요. 열적외선 온도 체크 결과 공조 및 열선 파츠들에서도 기능상 문제점은 전혀 발생되지 않습니다. 엔진룸 내부 역시 누유 누수나 조립 불량 전혀 없이 말끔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었고 각종 케미컬류들 역시 정상량으로 채워져 있더군요. 이렇게 모든 신차 검수는 마무리되었고 인수 여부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일단 관련 내용은 차주님께 보고해드렸고 차주님과 해당 카마스터와의 협의 결과 저희 팀 좋은소리에서 원상복원 가능한 수준이면 인수를 하시기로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희 팀 좋은소리 내외관 디테일링 작업 담당이신 오 팀장님이 급하게 dual polisher를 드셨고 테스트 폴리싱 결과 100%를 보장할 수는 없지만 90% 이상은 원상복원 가능하다는 판단이 내려졌고 고객님께 안내 후 고심 끝에 인수 결정이 내려지게 되었던 것이죠. 고객님께서는 한번 타보지도 못한 신차에 심각한 도장 손상이 있었음에도 크게 개의치 않는다 하셨긴 하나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속이 쓰리더라고요. 다행히 정교한 폴리싱 결과 티나지 않게 잘 마무리할 수 있어 신차 패키지 작업 후 기분 좋게 출고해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이번 케이스의 경우 고객님의 성향상 인수될 수 있었지만 이 정도 수준의 도장 훼손이면 충분히 인수 거부의 사유로 인정될 수 있다는 점 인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신차 검수 진행된 카니발 하이브리드의 신차 패키지 install을 소개해 드릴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려봅니다. 감사합니다.